시편 백십구 편 일 절 끝에 복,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, 말씀을 행하는 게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. 복. 구 절 두 번째 줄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다. 일생이 우리가 정결의 능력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십팔 절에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. 메시지 성경의 기적이라는 거예요. 기적. 기적의 능력이라는 거예요. 말씀 속에. 십구 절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. 우리 인생 나그네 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면 그것은 우리의 나아갈 방향을 지시하시는 말씀이고, 그리고 이십이 절 비방과 멸시, 이십삼 절 비방 가운데, 이십사 절 주의 증거인 말씀들은 나의 즐거움이라는 거죠. 내 기쁨의 능력, 내 즐거움의 능력, 그래서 나의 충고자, 나의 모사가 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. 이십오 절과 이십팔 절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습니다. 내 영혼이 지금 눌려 있습니다. 하나, 하나님의 말씀은 삼십이 절 끝에 나로 하여금 일어나 달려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. 진토에 붙어있고 눌려있는 영혼을 일어나게 하고 달리게 하시는 능력이라는 거죠. 구원의 능력이라는 거죠. 그렇게 능력이 된 말씀을 다윗이 모셔왔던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갖는 것이 다윗처럼 그 말씀이 우리에게 능력되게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사십 절 내 마음의 소원이 될 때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능력이 됩니다. 삼십일 절 우리가 그 말씀에 매달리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능력이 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요, 이십 절에 항상 사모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능력이 되십니다. 그 말씀에 대한 가르침을 받기를 원할 때에 능력이 됩니다. 십일 절 마음 은행에 우리가 예치하고 적금 들 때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능력이 되십니다. 그 말씀을 칠 절 끝에 지켜내고 칠 절 전반절에 배우고 육 절에 주의하고 그 마음을 오 절에 굳게 변하지 않게 일편단심으로 굳게 정하고 그렇게 찾고 구하고 지켜내고 걸을 때 다윗에게 능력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능력되는 줄로 믿습니다.